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Six of Wands, 두 번째 카드는 타워, 세 번째 카드는 Eight of Wands입니다. 내담자님은 대범하고 리더십이 있으셔서 본인의 일을 잘하고 계셨지만 본인의 고민이나 힘듦을 잘 나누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오해들을 받아오셨네요. 그에 따른 분노와 화가 내담자님을 점령하고 있는데 그 화를 다스리고 에너지로 치환하신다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워낙 능력이 좋으시고 의사소통도 뛰어나기 때문에 취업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고 보이네요. 그리고 단기 프로젝트 같은 걸 맡으면 좋습니다. 삼 번 리딩 끝났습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Eight of Pentacle, 두 번째 카드는 High Priestess, 세 번째 카드는 Four of Cup입니다. 천성적으로 성실하고 욕심이 없으셔서 맡은 바 자신의 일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잘 해오고 계셨네요. 장인 정신이 있어 그쪽 계열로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잘 파악하고 공감력도 좋으시기에 서비스업도 잘 맞습니다. 허나 수동적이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잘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예 쪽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쪽 일이 적성에 맞으니 그쪽으로 파고들어 재능을 살리심이 좋다고 봅니다. 사 번 리딩 끝났습니다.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Emperor, 두 번째 카드는 Lover, 세 번째 카드는 Six of Sword입니다. 솔직하고 당당하며 적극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있어 명예나 물질 쪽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호기심이 많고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기에 언제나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를 둘러보시고 본인의 입맛에 맞는 기회를 잡으면 무난하게 취업을 하실 겁니다. 오 번 리딩 끝났습니다. 자, 이걸로 취업운이 궁금해요에 대한 리딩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원하시는 해답을 찾길 바라며 오늘 리딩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